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은 빅토르고요. 이번에 버프를 먹었죠. 사실 이게 좀 크긴 합니다. 왜냐? 후반 가면 빅토르가 이제 Q 쓰면서 딜교도 하잖아. 그러면 이제 이게 딜교가 안 밀린다는 거야. 쉴드량이 너무 높아가지고. 그래서 한번 빅토르 오늘 보여드릴게요. 지금 한 일 티어는 아닌데 일 점 오에서 이 티어 정도 올라왔을 것 같고, 이 친구는 선pick해도 됩니다. 딱히 카운터가 없어요, 미드에서 진짜로. 그리고 이제 룬 같은 거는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제 웬만한 빅토르 라인전 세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무조건 웬만한 구도는 거의 콩콩이 드시면 되고요. 콩콩이에다가 마순팔에 기민함. 요즘은 이제 빅토르 Q 이서 플러스에다가 신발 뜨면 기민함 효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시너지가 좋습니다. 이렇게 드시고, 만약 상대가 조이 같은 박스 헤드 나왔다, 보호막 강타에 뼈방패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상대가 뭐 갈리오 같은 게 나왔다, 가속의 극복, 피통이 넓은 애들 나오면 무조건 이게 좋아요, 전매 쪽이. 그리고 이제 갈리오 같은 거면 콩콩이도 안 뚫리기 때문에 난이 드셔도 됩니다, 그럴 때는. 그래서 이제 상대가 뭐 흐에이 뭐 신드라 이렇게 나왔다, 뭐 애매한 구도가 나왔다, 그러시면 내가 후반 value 땡기고 싶다, 그러시면 한급에서 산주 물약에 한급 들면 됩니다. 이렇게 들고 돈 땡기시면 되고요. 상대 메이지 구도 나왔으면 웬만하면 솔직히 메이지 구도가 이게 결의 쪽이 맛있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이제 뭐 오리아나 신드라 나오면 거의 뼈한패에다 불그지 이제 찍고 라인전 하긴 합니다. 이런 식으로. 룬은 이 세 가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아이템 트리 알려드릴게요, 이제. 일단 상대가 이제 물몸이고 들어오는 친구가 없을 때, 그럴 때는 무조건 첫 코어는 햇불 고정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코어도 요즘은 상대가 팔 긴 거 아니면 리치베인이 효율이 좋아서 리치베인 올리시면 됩니다. 팔이 만약 길다면 이제 여기서 뭐 우추나 그불 쪽 가면 돼요. 상대 팔이 많이 길면. 삼 코어로도 상대가 이제 만약에 마방을 만약 올렸다, 그러시면 이 친구는 무덕고 또 나쁘지 않아요. 저는 요즘 무덕꽃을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무덕고 올리시면 되고요. 만약 마방 없으시면 이제 이거 리치베인 올린 다음에 삼 코어도 급을 가시면 됩니다. 근데 리치베인하고 우추는 올리면 안 돼요. 시너지가 별로 안 좋아서 리치베인 올리면 그냥 삼 코어도 급을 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라바돈이랑 존야랑 벤시, 여기서 템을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템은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개 더 있어요, 템트리가. 자, 상대가 이제 뭐 아, 아칼리, 뭐 라이즈, 뭐 드론 조합이야. 내가 몸이 허약하면 죽잖아요. 봐도 맞죠? 그때는 이제 영, 영겁을 가줍니다. 근데 요즘은 대천사까지 안 올리는 추세예요. 왜냐면 이제 대회 같은 거는 올려도 되는데 이게 솔랭이다 보면 게임이 템포가 좀 빨라가지고 노딜이거든. 대천사까지 올리면. 그래서 영겁만 올리고 똑같이 이것도 이코어로 상대 팔이 짧다 그러면 리치베인, 팔이 길다 그러면 우추 아니면 급을 가시면 되고요. 그다음 삼코어도 똑같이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뭐 달라질 게 딱히 없어요. 신발은 이제 상대가 투 에이피면 이제 헤르메스 가시면 되고요. 씨씨 많으면. 그거 아니면 이 친구는 솔직히 저 마간신보다는, 마간신은 올릴 거면 영겁이랑 같이 올리세요. 영겁은 이제 딜이 좀 딸리니까 그걸 마간신 채우는 느낌이고, 햇불 갈 거면 무조건 해, 저는 햇불은 무조건 저는 쿨간신 추천드립니다.
자, 스킬 콤보하고 이제 잡기술 같은 거 알려드릴게요. 일단 빅토르는 카운터가 진짜 없습니다. 이 친구는 카운터가 진짜 없어서 다 상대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미드에서 밴을 딱히 안 하고요. 근데 정글 키아나 같은 애들한테 허약해가지고 저는 키아나 밴하고 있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본인이 미드에서 힘든 거 있으시면 그거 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카운터는 진짜 없습니다.
소환사에 환영합니다.
선pick하기도 좋고 카운터도 없고 맞는 챔프지 그냥 이 친구도. 그냥 무조건 이 친구는 레이저 쿨이 돌 때마다 상대한테 써주는 게 필수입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끝사거리에서. 근데 이게 이제 빅토르 하신 분들 실수 많이 하는 게 끝사거리를 못 쓰고 이렇게 계속 몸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써가지고 스킬 맞잖아요. 맞죠? 이러면 안 되고 무조건 이 끝사거리에서 쓰는 이를 연습하셔야 돼요. 이렇게 끝사거리에서. 이러면 나만 때리고 상대를 못 때리기 때문에 딜교도 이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몸이 쏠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미니언이랑 같이 맞춰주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미니언 맞추면서 상대가 맞추는 게 제일 베스트이고요. 그게 아니면 무조건 상대만 맞춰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쿨 돌 때마다 상대한테 가서 E 쓰는 거. 그리고 일 렙부터는 계속 이제 Q가 좀 더 길어가지고 사거리가 계속 Q 이렇게 kiting하면서 때리고 내 스킬 아진에 빠지고 Q 있을 때 다가서 딜교하고 빠지고 이런 느낌. 그래서 Q 있을 때마다 아무리 쳐가지고 딜교하시면 좋습니다. 이 친구는. 그리고 이제 필살기 콤보가 있죠. 한 게 상대 피가 없어. 내가 마무리하고 싶어. 그러시면 이제 미니언이나 칠게요. 미니언이 Q 쓰고 이플평 이렇게. 그래가지고 상대 피 없을 때는 미니언이 Q 장전해놓고 이플평 이렇게 해서 키가 잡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진화인데요. 상대가 무조건 원거리 메이지 라인 빨리 밀어야 되는 구도면 이진화가 맞고요. 첫 번째는. 근데 상대가 뭐 근거리 뭐 나피리, 아칼리, 뭐 사일러스 나왔어. 근데 내가 라인 푸시가 대충 잡았어. 그러시면 일 레벨 Q진화 해가지고 이서포퍼 받으면서 이제 이렇게 견제하셔도 됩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근접 상대는 거의 Q 찍고요. Q선, 아, Q진화하고 원거리 상대는 이진화 합니다. 그리고 뭐 한타 때는 그냥 디포지션 유지하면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W도 이렇게 쓰면서 이런 식으로. 근데 항상 W도 삼 대 씨씨 맞으면 이렇게 써, 써주는 게 맞는데 뭐 미니언 라인 걸 때나 라인 걸 때 쓰거나 아니면 내가 도망갈 때 상대, 상대예요. 쫓아온다 때 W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진입 이제 경로에다 막아주는 느낌으로 써주면 좋습니다. 아니면 W 깔고 여기 내가 몸을 비벼 이렇게. 그럼 상대가 딜 못하니까 이런 식으로 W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 인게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빅토르 삼 픽이고요. 상대 미드 카르마 후픽 나왔네요. 카르마 오랜만이네. 룬은 이제 라인전 세게 하기, 하기 위해서 콩콩이 들어줬고요. 빅토르 Q 이속 때문에 기민함도 좋아가지고 기민함에다가 value 땡겨야 될 것 같아서 연가주 들었습니다. 웬만하면 거의 풀캠이어가지고 플 써야겠다. 괜찮니 얘들아? 오케이, 나도 E 찍었다. 난 풀 빠져가지고 E 빠졌네 앞무빙.
그래서 무빙 해줘야 돼요.
라스리안 온.
만타큐 빠졌고 라인 걸겠습니다. 가자 이거. 풀 뺄만한데. 나이스. 노플. 잘했다 안배사. 레이저 계속 긁어주면서 큐거리 안 줄게요. 이제 만타 더블 쓰면서 피업할 거거든? 나무에 치면 안 돼. 이 친구 쉴드 찍었다 이러면 딜교 한번 해도 되고.
흔들리지 말아요.
오케이, 더블 안 찍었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레이저 긁어주고. 근데 노플이니까. 빅토르는 항상 라인전에서 레이저 긁어주는 게 필수입니다. 필수. 못 봐주긴 하는데 나.
사 엘사 티리비.
아, 아파. 가는 중. 잡았네요. 오케이, 나이스. 이거 지금 더블 빨라고 하고 있거든? 카르마 지금 딱 봐도. 거리 안 주면서 계속 피 갈아볼게요. 이렇게 가면 돼. 압박물 주고. 쭉 빠졌고.
집중하세요.
이럴 줄 알았다. 이런 식으로 피 갈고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카르마가 좀, 이런 좀 처음에 좋아. 저 날먹챔.
평화가 함께하시길.
그래서 뭐 불편하게. 노플인데 이거. 근데 암베사는 파밍하는 턴이라 묻을 필요가 없어요 굳이. 반반만 가자. 근데 내가 볼 땐 프로게이머 같은데? 어, 카드가 뭔가 일반인 같이 안 보인다.
가엔나 키리비.
어? 아, 해봐 해봐 해봐. 노플이야. 나이스. 미드 밀어줄래? 암베사 좋았다. 이빠도 영각 가긴 해야겠다. 저 영각 가는 이유는 원래 해프 갈래 했거든요. 근데 카르마나 맞대면서 딜교하고 싶어가지고 영각 갈게요. 음, 얘 맞대면서 딜교할래. 이거 빠지면 안 되는 턴이라. 만다큐 피하면서. 해프 가면 피 갈리면 또 안 돼서 영각 갑시다. 레이저 긁어주고.
집중하세요. 사 엘사
봐봐, 이게 이제 보호막아서 이렇게 되잖아, 라인 딜교가. 나이스. 미니언 음 피해주면서. 아, 이게 뒷판 고수 왔으면 라인저 딜교 졌어요, 방금. 라인 계속 따라가긴 해야겠다. 빠지고. <clears throat> 이번 턴 밀려줄게요. 오케이, 까비. 이제 고풀 돌아서 조심해야 돼. 올라프 한번 땡길 수도 있어, 이 친구가. 라인 계속 걸어줄게요. 굳이 안 밀어도 됩니다. 레즈피 갈아주고, 이제 유리해지고 있죠? 이래도 근데 조심하긴 해야 돼. 카르마여가지고. 그래서 푸시할게요. 밑에 가줘야겠다. 이런 밑에 뛰고, 나도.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거부터 하시는 게 좋아요. 됐어. 카마 못 간다. 피 다 갈았어. 밑에 싸우면 이겨. 됐어. 나이스. 아, 이 못 맞췄다. 까비. 나이스! 좋은데요? 이거는 이제 카르마가 못 붙게 그냥 카르마한테 뒤로 박, 박아준 겁니다. 아니, 암베사 무리했구나. <laughs>
라스리안 온.
아야, 아파. 노플. 카르마 노플이요?
함께하시길.
풀이 있어서 나온 겁니다, 이거. 상대가 나 볼 줄 알았어. 레도 애초에 보였어가지고. 미드 밀고 갈게, 미드 밀고. 갈게. 천천히. 올라프, 올라프 점사 해볼래? 올라프 점사, 올라프 점사. 카르마. 카르마 노플, 카르마 노플.
흔들리지 마라.
나이스, 좋다. 나이스. 그만. 빠져, 빠져, 빠져. 나 딜 안 돼. 이거 한 칸 뜯고 집 가고 싶은데. 내 혼자서 그냥 때릴게요. 음, 나 때려. 집 갔다 연가 싸우면 되죠? 여기에다 신발 사자. 후간시는 이제 사는 이유는 상대 뭐 씨씨도 별로 없어가지고 빨리 쿨 타임 돌려가지고 계속 거리 벌릴게요. 이거 내가 볼때 카르마 프로게이머 같아. 이거 씨에스 타-, 라인 태우는 거 봐봐.
사 엘에스아
음, 프로게이머 같은데? 이제 계속 라인 밀어주면 돼요. 오케이. 아직 지팡이가 없어가지고 뒤는 안 나와서 <clears throat> 라인만 치우고. 카르마 같다. 이러면 내가 미드 밀게.
가지고 미드 떼어줄게요. 좀 더 때리자. 끝. 내가 bottom 갈게. 미드 해봐.
라스리안 온비.
여기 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궁 쓰고. 안배서 맛있다. 이건 집 갔다 올게요. 할 거 없다. 원래 돈 모아서 하고 싶은데 지금 할 게 없어가지고. 이제 카르마 절대 안 지거든요. 카탈리스크다.
가엔나 키리비.
근데 딜교 성립이 안 돼. 라인 걸고 이제 일 대일이어서 이럴 때는 여러분들 라인 걸고 이렇게 때리시면 돼요. 음, 빅토르가 Q buff여가지고 피가 안 따거든. 어제 상대 올라프 위쪽 갈 거다. 밑에 안 오긴 해. 일 대일이야.
사 엘사
무빙해주고. 카르마도 어차피 못 가요. 일 대일이야 미드. 라인 밀고 타워에서 압박할게요. 이제 유리하니까. 타워 때리면서 W도 길 막고 얘 towering 까비. 계속 bottom 압박해줄게요. 계속 압박. 밀고 이거 카르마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건 저는 연가 써을게요. 안 좋은데.
라스리안 온비.
되나?
평화가 함께하시길.
Nice. Bottom 일치 밀게요. 라인 좀 태우겠습니다. 이런 것도 라인 태워요, 여러분들. 뭐 먹게. 다음 라인까지 밀고 올라가자.
비. 흔들리지 말아요.
내일부터.
사 엘사.
카르마. 질 수가 없죠, 이제. 끝. 나도 이제 미드 하면 되고. 이러고 저 top에 따가지고 top에 밀게요. 이러면 전령 한번 떼어주고 빠질게요. 이렇게 빨리빨리 순간적으로 판단하고 빨리빨리 굴려야 돼, 이 챌린저 구간은. 나드부터. 하마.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계속 가는 중. 끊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빼면서.
집중하세요.
파이팅. 이거 해줘야 돼요.
흔들리지 말아요.
와! Q 실력 미쳤지 방금 봤어? 눈코하고 집단 잡을게요. 나이스 제제야. 이거 우리 팀 다 너무 잘해줬다. 뭐 삼 대 영제였어? <laughs> 렌즈 렌즈. 저 라인에 서 있을게요. 자, 원거리도 근거리 상대할 때 꿀팁. 근거리를 때리지 말고 원거리를 때려라. 그래야지 상대의 원거리 미니언이 일점사하게 돼가지고 상대가 먹기 불편해진다. 여기서 미니언 뭉쳤지? 이때 원거리를 때려. 이때 원거리 때려. 그러면 이제 원거리들이 일점사하게 돼요. 보이죠 지금? 씨에스 먹고. 씨에스 먼저 먹긴 해야 돼. 우선순위야 씨에스야. 라인 태우고. 너 E 없잖아. E 없잖아. 오케이, 견제. E 아마 쓸 것 같은데. 아, 미니언 왜 안 지워지지 이거? 이들 열심히 안 하네. 일로 와이. 이 대 찍고 바로 이까지 지져주고요. 상대 이런 밑에 쪽 시작이다. 칼라불이 안 보여가지고. 상대 이런 블루 쪽 스타트. 피즈 이거 먹는 거 견제하면 돼요. 먹을 때 견제하면 돼. 견제할 준비. 끝사거리 유지하면서. 그래서 압박몸이 줘야 돼요. 씨에스 못 먹게. 와, 얘 진짜 미쳤다. 야, 야! 야, 이 자식아! 상대 미드. 일단 풀로 피 유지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피 빠지면 손해여가지고. 얘 올라갔다. 아트록스. 라인 당기자. 이거는 정글도 빼줘가지고 그냥 파밍, 파밍하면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제 무리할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래서 먹고 라인 걸어줄게요. 라인 걸어버려. 그리고 근접 상대로는 이렇게 타워 앞에 라인 거시면 되게 편해요. 그래서 계속 받아먹으면 돼요. 파밍하고 돈줄 모으면 됩니다. 음, 뼈반패야. 이러고 이제 집 갔다 오면 돼요. 어차피 전 템포기 때문에. 그리고 첫 템이 영화까지면 됩니다. 상대 이제 피즈 같은 애 만나면. 라인 걷어야 돼 이거.
도치 한 번만. 나이스, 가자. 나이스, 이거지. 너도 풀 빠져. 그 라인 걸면 돼요. 이런 피즈 끝났죠, 인생. 그리고 와드 넣어주고 위쪽에다가 이제 이 라인 계속 안 풀어주면 돼. 이렇게 해서 격차 벌리시면 됩니다. 이러고 렉스에 한번 부르면 좋은데. 렉스에 와볼래? 노플인데 이거. 이도 견제. 계속 들어올까 보고 있는데. 라인 걸어줄게. 이것도 한 마리 이거 걸어. 이것도 센스예요. 아, 더블 되는데. 상대 용 치고 있고. 야, 육내 찍었어. 나만 육이야. 나만 육이야. 이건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거는 제가 이미 희생을 했기 때문에 몸을 희생하고 딜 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킬 교환해주고. 오케이, 이런 개꿀이죠. 상대가 원거리면 이전해가지고 라인 푸시를 해야 되겠지만 근거리면 푸시할 수 있어가지고 피시나가 더 효율이 좋아요. 잡았다. 나이스. 이런 거는 이제 궁 쓸 데 없어서 라인 클리어 궁 쓰시면 됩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